그런가 하면 바다 건너 미국으로 한번 가볼까요? 박성배 변호사님.
뉴욕에서 열린 독특한 전시회로 가볼 텐데요. 두 눈 크게 뜨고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왜요?
영상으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
어허. 저 가뜩이나 눈 작은 데네.
이 사탕나무가 늘어선 해변가가 보이고요.
어허.
음, 작은 인형들이 지폐를 나르거나 통조림 캔을 따기 위해서 열심히 모습도 보입니다. 이 현미경으로 들여다봐야 하는 초소형 자유의 여신상도 있습니다. 이 전시회의 제목 바로 작은 것이 아름답다라는데요.
어허.
이곳에 가면 걸리버가 된 것 같은 기분을 느낄 것 같습니다.
이야. 그러네요. 아, 진짜. 본의 아니게 저, 저분들이 그냥 걸리버가 됐는데 동화 속 나락처럼 참 아기자기한 모습입니다. 김진휘 변호사님.
네, 그렇습니다. 이제 보는 것만으로도 정말 예쁜 전시회인데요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작은 것들이 아름답다라는 전시회입니다. 그래서 전 세계에서 서른두 명의 예술가들이 참여해서 백삼십여 개의 작품을 이제 출품을 한 상태이고요.
네.
근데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작은데 또 섬세하게까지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대로 감상하려면 현미경이나 이제 돋보기까지 필요할 정도라고 하고요.
아하. 네.
그래서 이제 뭐 작품 중에서는 방금 보신 것처럼 뭐 이제 과자로 만든 해변이라던가 아니면 지폐를 나르는 소인들, 그리고 현미경 자유의 여신상 이런 것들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이 작품을 이렇게 만들고 이제 전시를 한 취지는 뭐냐면 모두의 내면에 있는 동심을 끌어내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정말 이제 보면은 그런 마음이 이제 듭니다.
네.
그래서 이- 굉장히 인기가 있는 전시회고요.
네.
그래서 앞서서는 뭐 프랑스 파리 그리고 영국 런던에서도 전시를 했었는데 총 이제 십오만 명 이상의 관람객이 관람을 한 정도로 이제 굉장히 인기가 있는 전시회입니다.
네. 야, 저 영상도 보니까 순간적으로 우리가 특히 어른들 참 동심의 나라로 좀 빠져든 것 같아서 참 마음도 순수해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 보고 계십니까? 대박 사건. 네, 안녕하십니까? 김명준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하는 뉴스파이터. 다양한 소식과 뉴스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꾹 눌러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. 티비로도 유튜브로도 여러분께 한 발 더 다가가겠습니다. MBN 뉴스와 뉴스파이터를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